오늘은 오토바이 엔진 오일을 갈 겁니다. 제가 부품이랑 오일이랑 이렇게 사가지고 왔는데, 이거 봐, 모틱스 4 DNA 모터스 DNA 순정 오일, 요게 대림 그 오토바이 순정 오일이라 그래갖고 샀는데 1리터짜리거든요. 제 로드윈에는 요게 1리터가 들어간다는데 혹시 몰라가지고 두 통을 샀어요. 1리터 혹시 조금 모자랄까봐. 그리고 이거 오일 넣는 깔때기 이렇게 그 주입구에 이렇게 꽂고서 하는 거 샀고, 그 다음에 오일 필터 이것도 순정 부품이라 그래갖고 뭐 엄청 조그맣네. <laughs> 순정 부품이라 그래갖고 샀는데 무슨 장난감 같이 생겼다. 그 자동차 오일 필터는 막 요따만 하잖아요. 근데 엄청 조그맣네 이거는. 그리고 오일 빼고 다시 잠그는 드레인 볼트도 새 걸로 샀어요. 요 볼트랑 와샤랑 이 중간에 이렇게 끼우는 거, 요것도 새 걸로 사가지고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그 로드윈 매뉴얼을 열심히 찾아보고 왔는데 여기 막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이거 봐, 엔진 오일 체인지 이렇게 매뉴얼이 나와 있는데 이거 뭐 볼트 잠그는 거 토크가 몇이고 뭐 몇 리터를 넣고 1리터가 들어간다는데 이게 1.1 뭐 이런 것도 있어갖고 혹시나 해가지고 2리터를 산 거고, 이렇게 오일 필터 바꾸는 방법도 매뉴얼이 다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참고해가지고 작업을 해볼 겁니다. 일단 요 상태로 시동을 한번 걸어보자. 보자. 이 그림으로 보면 여기 나와 있는 요게 엔진오일 그 leveling 찍는 게이지 같고, 여기가 오일 필터고, 그리고 반대 오일 드레인 하는 볼트는 여기 반대쪽에 저거다 저거. 여기 사이에 이렇게 큰 볼트, 저거를 풀면은 저기로 이렇게 엔진오일이 줄줄줄 나오나 봐요. 그래서 저거를 풀고 다시 잠그고. 일단 지금 이 leveling은 저번에 한번 뽑아봤는데 모자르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옆. 오, 이거 봐. 요게 그거야. 그 엔진오일 얼마나 들어있나 찍어보는 그 막대기인데, 옆. 이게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건가? 생각해보니까 어디가 적정량인지를 모르네. 여기 이 XX 표시 있는 여기가 만약에 그 자동차랑 같다면 양은 적절해 보이죠? 얘를 일단 이렇게 걸쳐만 놓고 이제 드레인 볼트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오일받이 친구를 저기다가 갖다 놓고, 그렇지. 이렇게 저 볼트 아래에다가 이렇게 받쳐놓고, 이게 몇 밀리려나? 21 택도 없고, 22 택도 없고, 23 아니네. 24. 맞다. 23mm다. 오, 엄청 크구나. 오토바이 볼트는 되게 다 조그말 줄 알았는데 자동차보다 크네요. 23mm. 요걸로 일단 볼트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풀어보자. 옆, 자, 오, 오? 잠깐만, 거의 힘을 안 줬는데 그냥 쑥쑥 돌아가는데? <laughs> 저 이게 맞는 거야? 이거 거의 그냥 요렇게만 돌려도 돌아갈, 오! <laughs> 저거 너무, 너무 쑥쑥 돌아간다 이거. 이거는 거의 그냥 약간 걸쳐져 있던 느낌이야. 좋아, 일단 이렇게 돌려보자. 오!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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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바로 저렇게 그냥 튀어나왔어요. 이거 봐. 오! 오일이 아주 줄줄 새고 있는데 색깔이 굉장히 양호해 보이는 <laughs> 좀 양호해 보이는데? 막 엄청 막 꺼무죽죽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얘를 건져서 얘는 좀 닦자. 잠깐만, 근데 이거 드레인 볼트가 제가 산 거랑 좀 이게 다, 잠깐만, 좀 다르게 이게 더 훨씬 큰데? 오? <laughs> 잠깐만, 이거 <laughs> 택도 없는데? 이거는 아예 다른 거네? 이거 로드윈 엔진오일 드레인 볼트라 그래갖고 산 건데 아예 다른 <laughs> 아예 다른데? 어쩔 수 없지 뭐. 그러면 원래 거 그냥 쓰고, 엔진오일은 이렇게 좀 더 뚝뚝뚝 떨어지게 냅두고 그 사이에 요 오일 필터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요 지금 약간 이렇게 방울방울 뚝뚝뚝 떨어지고 있거든요. 요 상태로 좀 두면은 많이 빠질 테니까 이렇게 두고, 반대쪽 오일 필터가 요거였던 것 같은데 요거 세 개를 풀면은 요렇게 넣을 수 있는 자리가 있나 봐요. 이게 8mm인가? 맞다, 8mm다. 이거를 이렇게 풀면은 오! 오! 여기도 샌다. 오, 여기 뭐야? 이거 봐. 오, 그렇지. 여기, 오, 여기도 이렇게 새는구나. 옆. 오, 이거 엄청 기네. 오, 아, 여기 있다. 무슨 고무실 같은 게 이렇게 안에 달려있고, 요 친구가 오일 필터인가 봐요. 그러니까 요 신품, 이 위치로 요렇게 꽂는 건가 봐. 얘를 살살 빼서, 옆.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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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옆. 좋아. 여기 안에 오일이 좀 들어있는데? 약간 안 빠진 오일이 안에가 이렇게 약간 이 오토바이가 기울어져 있어서 그런가 봐. 저기 좀 고여 있어요. 얘를, 오토바이를 살짝 세우면 좀 더 떨어지겠지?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빠진다, 빠진다. 좋아.
됐다. 좋아, 됐어. 조금 남아있으니까 좀 닦고. 오이, 깨끗하구만. 됐다. 좋아, 그럼 이제 새 오일 필터를 한번 껴보겠습니다. 얘를 그대로 그 자리에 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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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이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어? 뭐야? 뭐 왜 다르지? <laughs> 잠깐만, 오일 필터가 왜 어떻게 된 거지 이게? 오, 저기 대림 순정 부품 로드윈용이라고. 아니, 이걸 찾아보려고 그랬는데 <laughs> 제가 원래 네이버 페이 그 네이버 그 쇼핑에서 나오는 것만 결제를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다른 오토바이 몰에서 샀나 봐. 그래서 <laughs> 결제 내역을 찾을 수가 없는데, 야, 이거 그러면 다시 사올게요. <laughs> 요거에 맞는 필터를 요거를 사가지고 요거를 이게 지금 이거를 조립을 안 하면 오일도 채울 수가 없으니까 얘는 다시 채워놓자. 드레인 볼트는 이게 토크가 엄청 약하다. 이게 15Nm로 잠그는 거래요. 저 드레인 볼트가 15Nm면 진짜 엄청나게 작은 힘인데, 살살. 오, 이게 지금 15야. 거의 아직 조금 힘주면 돌아가는 그런 상태인데도, 그러니까 아까 그 처음에 그게 맞았나 봐요. 약간 덜렁덜렁 잠길 듯 안 잠길 듯 그게 맞았나 봐. 좋아, 이제 드레인 볼트는 이렇게 또 조립이 됐습니다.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기 혹시 그래요. 지금 필요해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저기 사장님 혹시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되겠다. <laughs> 오늘 어떻게든 요거를 바꾸려고 했지만 부품을 오늘은 구할 수가 없을 것 같고, 일단 뚜껑만 요렇게 닫아놓고 장갑만 놓고 제가 오일 필터를 다시 맞는 거를 <laughs> 주문을 해갖고 그게 오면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